이 아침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는 은혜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간구하는 자에게, 오늘도 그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을 받기 전과 성령을 받은 후에 이 제자들의 삶을 보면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변화의 주체는 자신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 가운데 성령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무능한 자가 유능한 자가 되고 없는 자가 있는 자가 되고 정말 숨어있던 자들이 밖을 향하여 나아가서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사도의 직무를 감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한 해를 마감하고 한 해를 시작하는 연말 연시에 직분자를 세우고 그 직분자를 세운 이후에 임명을 합니다. 교회가 직분자를 세울 때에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죠. 집사님은 집사님, 권사님은 권사님, 그리고 장로님은 장로님들의 이러한 어, 기준들이 있습니다. 이 기준을 통하여서 아, 당신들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당신들에게 공을 치하합니다 해서 공을 세웠다고 해서 치하하기 위해서 직분을 세운 게 아니죠. 세상의 직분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들에게는 어떠한 권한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교회의 직분을 보면 이 사도행전에서 직분자를 세우는 모습을 보면 그 직분을 통하여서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섬기는 일에 감당하기 위해서, 그래서 직분이 집사에서 권사, 권사에서 장로로 이렇게 올라갈 때에 그 올라감이 어떠한 권위를 갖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섬김, 더 많은 헌신, 더 많은 충성을 위해서 직분자를 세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자는 일하라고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연세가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아 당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러한 어, 직분을 통하여서 교회에서 인정받기 원합니다. 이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일할 수 있을 때에 일하도록 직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만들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어느 날 보니까 직분들을 그저 내가 뭘 했기 때문에 얻는 그런 성취의 모습, 그리고 내가 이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어 라고 하는 모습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우면서 뭐 기준과 자격들을 원하죠. 그건 필수적인 모습입니다. 왜 그러냐면 직분이란 것이 이렇게 헌신할 수 있는 분들이 세워져야 합니다라는 그런 모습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교회가 직분자들이 정말로 주님을 바라보며 헌신하는 자리에 더 열심히 헌신하며 충성되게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직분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사도라는 직분이 주어지죠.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세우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사도가 무엇입니까? 사도, 보내심을 받은 자. 예수님께서 이 사도들을, 제자들 중에서 사도들을 명하시고 그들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보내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요, 그리스도 교회, 기독교의 우두머리로서 세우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이들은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보내심을 받았고 예수님을 누구라도 앞장서서 예수님의 증인들하고 그들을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교회가 어느 정도 이제 지하에서 그들이 모여서 핍박받던 자리에서 이제 공적인 자리로 나가면서부터 사도라는 직분을 그들이 정당성, 우리가 이 사도적 계승을 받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정당성을 위한 사도로서 포장해버리기 시작합니다. 권위적 교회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사명적 교회가 아니라 권위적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 정통이 있어, 우리가 사도의 계승권을 갖고 있어 하면서 우리만이 옳아. 핍박의 시대를 지나고 나서 보면 이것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였죠. 한국교회가 일제강점기를 지내면서 핍박의 시대를 지내왔습니다. 핍박을 지나면서 어떤 분들은 신사참배에 대해서 무던히 싸우면서 반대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참 잘하신 겁니다. 그러한 환난의 시대, 핍박의 시대에 믿음을 지키고 나가는 것 박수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귀한 헌신을 우리는 치하해드리고 그들의 미한, 귀한 그 발자취를 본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신사참배했던 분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배교한 것 같고 타협한 것 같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간 거 맞습니다. 그러면 그들을 정죄하고, 야, 저들은 안 돼, 저들은 끝났어, 저들은 믿음을 버린 자들이야 하면서 정죄로서만 끝날 것이냐? 그러면 베드로는 결코 세움을 받으면 안 됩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하였고 자신이 살기 위해서 그렇게 도망치던 그런 베드로. 근데 그런 베드로를 성령께서는 그에게 함께 하셨고 그를 초대교회에 앞장서는 믿음의 사도로서 쓰임받게 합니다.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죠.
한 교단은 자기들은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다 해서 자기의 정통성을 자랑하면서 우리만이 신사참배를 안 한 교단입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만이 우리만이 이것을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사참배했던 분들 가슴을 치며 회개하면서 주님, 이 목숨이 뭐라고, 이 목숨을 유지한다고 우리가 신사를 참배를 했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것이 자신들의 목회의 그 하나의 큰 이 오점이 되어서 평생 목회하면서 저는 신사참배했던 부족한 종입니다. 저는 신사참배했던 부족한 종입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늘 겸손하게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았던 분들의 모습도 있습니다. 주님 모실 때는 누가 더 칭찬받을까? 나만이 옳아요. 나만이 정통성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들만이 이 시대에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던 자들입니다. 옥고를 치렀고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자랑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었을까? 아니면 겸손하게 끝까지 주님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서 애썼던 그들의 모습이 주님 보실 때는 잘하였다, 칭찬받는 모습일까? 초대교회가 박해를 지나고 나서 어느 순간부터 사도라는 이 직분의 정통성을 가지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사도가 뭐냐 이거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직분은 다 허락됐습니다. 그래서 교회란 제도 속에서 제자 훈련, 제자 교육, 우리가 제자가 됩시다라는 많은 써면, 아 그래, 교회가 제자가 돼야지. 제자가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거죠. 제자가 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사도로 보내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사도라는 단어를 쓰면요, 이단 같다. 그러면서 이 사도의 정통성을 이어받아서 우리가 사도의 길을 갑시다. 사도가 뭔데요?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서만 머무는 자가 아니라 가정의 사도로서 보내심을 받아야 하고, 또한 우리가 만나는 직장에, 직장에서도 사도로서 보내심을 받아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면서 하면, 야, 이거 좀 이단 아니야? 귀한 직분을 이단을 써도 이단이 쓰면 그냥 이단이니까 썼네 라고 하지만, 교회들이 쓰면 이거 이거 왜 그래 하면서 스스로 우리가 거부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무엇 때문일까? 사명적 거룩한 이름들이 우리 가운데 더 돼야 하거든요. 신천신지, 이거 귀한 말입니다. 한자로 신천신지지만 우리말로 풀어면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사모해야 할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나쁜 이단이 신천신지, 줄여서 신천지라고 하죠. 이 귀한 이름을 이단들이 쓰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무지개 언약, 무지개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메시지인데 그것을 동성애자들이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 복음의 너무 귀중한 사건들을 이단들, 사이비, 그리고 죄악된 사람들이 이것을 씀을 통하여서 현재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 귀한 언약과 약속들, 복음의 역사를 써야 하는데 그것이 거부감이 되어서 쓰지 못하게 하는 모습. 성탄절, 아름답고 복된 날이죠. 그런데 이 성탄절을 산타클로스라는 상업주의가 도배해버리는 순간, 어느 순간부터 이 성탄절이 조금씩 조금씩 쇠퇴해지고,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 남은 정말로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서 부활절만 이제 붙들고 있는 그런 모습도 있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귀중한 직분들과 언약들과 이 약속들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사도들한, 사도라는 이 직분을 맡겨주었을까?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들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으심을 통해서 사도로 그들을 변화시킨 이유, 이것을 좀 세상 표현을 하면 업그레이드를 시킨 거죠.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제자에서 사도로 바꿔주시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한 가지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 그것은 성령을 통해서 교회가 막 활기차게 움직여라. 맞죠? 그러면 그 활기차게 살아 역사하는 역동력을 가지고 역동성을 가지고 나아갈 것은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죠. 살아있는 교회는 교회 안에서는 뜨거운 기도의 열정이 있고 헌신의 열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에서만 멈추느냐? 아니죠.
물을 끓이다 보면 물이 어느 정도 이제 끓다 보면 이제 역동성을 갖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순간 이제 물이 팍 끓어오는 순간 뚜껑을 치고 올라오죠. 그래서 밖으로 물이 튀기 시작합니다. 교회는 역동성이 있어야 합니다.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열심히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교회가 그 다음에 해야 할 것은 세상으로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되는데, 이 권능이 주시는 이유가 나는 이런 권능 받았어요, 나는 저런 권능 받았어요 하면서 자랑하는 고린도 교회 같은 은사주의를 가지고, 은사를 가지고 은사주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세상 가운데 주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은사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가지 아니하니까 고린도 교회는 뭐합니까? 내부적으로 싸우는 거예요. 내 은사가 귀해. 네 은사보다 내가 더 강해. 나는 이런 은사 저런 은사 저런 은사를 받았어. 너는 무슨 은사 받았니? 하면서 그것이 자랑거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나 성령을 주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증인 되라고요. 오늘도 성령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함께 하신 성령께서 우리를 보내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가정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리고 이 직장을 통하여서 이 춘천 땅에 우리를 보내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보내심을 받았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대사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영적 대사가 되어서 나는 구원받았고 너희는 구원받지 않았어, 우월주의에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대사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을 명령을 가지고 그곳에 가서 행하는 겁니다. 한국의 대사들이 각 나라들로 보내심을 받죠. 외교부에서 당신은 어디로 가시오? 당신은 어디로 가시오? 당신은 어디로 가시오? 라고 하면 그들은 대한민국의 대사로서 가서 대한민국의 권위를 세워주는 겁니다. 그 나라가 우리보다 잘 살든지 못 살든지 상관없어요. 그냥 우리는 대한민국의 대사로서 나가서 국민들을 보호해주고 우리나라를 대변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의 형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거룩한 대사입니다. 오늘도 누구를 만나든지 누구와 함께하든지 그들에게 주님의 대사가 되어서 전하는 거죠. 예수님 믿으세요. 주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들이 그리스도라는 대사를, 대사의 명령을 가지고 보내심을 받은 사도로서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만나겠죠. 누군가 함께 하겠죠. 지나가면서라도 누군가를 만날 수 있겠죠. 그들에게 자그마한 전도지를 통해서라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럴 때 누군가는 어우 기분 나쁘게 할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거룩한 대사가 된 거지요. 거룩한 대사가 되었어요. 이 대사로서의 사명감 가지고 오늘도 그래요 주님, 저를 사도로 보내십니다. 감사합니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요한뿐만 아니라 야고보, 안드레, 빌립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여 이 시대에 저를 그러한 사도로 보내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나아가는 곳에 그리스도의 증인 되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